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이군요. 칠월 삼십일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주돈이 다행히 아무데도 안 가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주돈은요, 오늘, 어, 레버리지 사십 퍼센트, 나스닥 레버리지 이십 퍼센트 현재 보유하고 있고요. 어, 코스피하고 나스닥을 십 퍼센트씩 더 매집을 하려고 걸어놨었는데 코스피만, 어, 거래가 성사가 됐고요. 나스닥은 거래가 안 됐네요. 아쉽네요. 나스닥이 좀 거래가 됐었어야 되는데 거래를 못했네요. 오늘 좀 일이 있어서 나갔다 오면서 좀 바쁜 일이라서, 음, 그냥 가격만, 음, 걸어놨었는데, 아, 아쉽다. 나스닥 아쉽다. 좀 거래가 됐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현재 코스피 사십 퍼센트, 나스닥이 이십 퍼센트. 아, 그렇습니다. 뭐 사실 볼 건 없죠. 그죠? 뭐 나스, 이제는 뭐 미국 또 나스닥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그걸 확인을 해야 되고, 지금 잠깐 뉴스에 나오는 거를 봤더니 유럽이 또 인플레이션 완화가, 어, 진행되고 있다. 그러면 지금 인플레이션에서, 인-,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점점 멀리 떨어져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미국도 그렇고, 어, 유럽도 그렇고, 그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방향을 쓰는지 그걸 한번 이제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우상향이에요. 어, 그죠? 현재 유로스톡스 오십이, 아, 그죠? 전고를 뚫어가지고 열심히 상승하고 있죠. 열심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하고 있으니까, 그죠? 뽁 튀어나온 거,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죠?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이거 때려 박을 거예요. 어, 그냥 레버리지 때려 박는 겁니다. 그 이거 뚫고 내려오면 정리하면 되잖아요. 이 갭 차이 얼마 안 나요. 그죠? 이거 만약에 상승한다 그러면 글쎄요, 어디까지 상승할까요? 꽤 많이 상승할 수도 있는데, 유럽이 한 번은 방향을 정하면 굉장히 많이 상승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거든요. 과거 차트를 보면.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 팬데믹 그때 고점을 뚫었습니다. 기가 막히죠. 빨리 코스피도 이런 상황이 와야 되는데, 아, 유럽 투자할 마땅한 이티에프라든지 이티엔이 없어요. 가격 괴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 그렇습니다. 아, 한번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과거에는 요 유로, 유로스톡스 요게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났는데 지금은 전혀 거래가 안 일어나가지고 아쉽다. 어, 그리고 우리 장 오늘 조금 뭐 장이 왔다 갔다 했잖아요. 아, 괜찮습니다. 주돈이, 그러면 주돈은 전고를 뚫으면, 그죠? 전고를 뚫으면 비중을 늘리기로 했는데 오늘 전고를 뚫지도 못했는데, 전고를 뚫지도 못했는데 왜 비중을 늘렸냐? 근데 오늘 가격이 그렇게 큰 폭으로 상승 못한 원인 중에 하나가 뭐죠?
반도체잖아요. 반도체에서 힘을 못 받았어요. 그죠? 다른 데는 다 힘 받아가지고 이차전지 뭐 다 힘 받아가지고 상승을 하는데 반도체에서만 힘을 못 받았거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하이닉스가 많이 상승했다고 치고, 그리고 조정, 오케이. 삼성전자가 빠졌거든요. 삼성전자가 생각보다 저점을 깨면서 빠졌어요. 무슨 이유가 있을 거, 있을 겁니다. 근데 그제, 아, 그제가 아니죠. 목요일, 금요일 연 이틀 동안 지금 그 에스속스, 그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을 했어요. 그렇다고, 그렇다고 그러면 반도체에 대한 어떠한 맥이라든지, 그죠? 그런 거는 남아 있을 텐데 이게 왜 빠졌냐는 거죠. 근데 의심이 드는 거예요. 음, 왜 빠졌죠? 다 좋은데? 요거 한번 보세요. 어, 요거 보시면 뭐 반도체만, 그죠? 영 점 사사 퍼센트 이티에프예요. 빠졌고, 그 다음 이차전지 사 퍼센트 올랐고, 중공업 이 점 칠팔 퍼센트, 화장품 영 점 영, 거진 일 퍼센트, 그죠? 바이오 일 점 오 퍼센트, 건설 이 퍼센트, 자동차, 보합, 철강 삼 퍼센트, 그죠? 아이티, 인터넷주가 많이 올랐죠. 오늘 네이버가 좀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 한번 거래 터지면 쭉쭉쭉 올라갑니다. 다 올라갔어요. 어? 헬스케어도 뭐 거진 일 점 삼 퍼센트 다 올라갔거든요. 왜 반도체만? 이 와중에. 근데 우리 그, 그 에코프로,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 여기서 이게 썰인데, 주돈 썰이고 그냥 들은 얘기거든요. 들은 얘기인데 지금 외국계, 외국 그 증권사에서 어딘지는 모르겠죠. 뭐 여러분들이 조금 찾아보시면 알겠는데 제가 뭐 정확하지 않으니까 예, 말씀드리기가 뭐하고, 어느 증권사에서 지금 에코프로, 이게 에코프로인가? 어, 에코프로. 에코프로 공매도 쳤다가 손실이 크다. 그래가지고 에코프로 비엠에다가 돈을 집어넣고 요 상승분 가지고 그 만회를 하려고 그런다. 어, 그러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공매도 친 거는 친 거로 치고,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을 살려고 하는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거를 삼성전, 삼성전자에서 끌고, 끌어와가지고 넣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차전지가 상승하면 삼성전자가 상승을 못하는, 오히려 하락을 하는 그런 현상이 보인다. 삼성전자에서 돈을 빼와가지고 이차전지로 밀어 넣으니까. 그죠? 그 돈은 뭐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자전적으로 뭔가 이제 자기들이 알아서 하겠죠. 뭐 그런 썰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코스피 이백이 상승을 못했거든요. 근데 지수는 상승했어요. 지수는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거든요. 코스피 지수는 지금 영 점 구팔 퍼센트 상승했고, 어, 코스피 이 레버리지는 영 점 구팔 퍼센트 상승했거든요. 어, 영 점 구삼 퍼센트구나. 코스피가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하고 레버리지가 영 점 구팔 퍼센트 상승했거든요. 그죠? 그럼 반토막 난 거예요. 이거 어디서 까먹었겠어요? 그죠? 반도체에서 까먹은 겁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하락을 했으니까, 이렇게 하락을 해버렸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 그죠? 그렇다 그러면 언젠가는 돈이 들어와야죠. 이 돈이 빠져서 다른 데로 가는 게 아니라 이 돈이 돌아서 다른 이차 전지로 들어간다고 치면 이 돈이 다시 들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 이 빠진 돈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얼마나 팔았냐 그랬더니 육십만 주. 어, 요 근래 들어가지고 좀 많이 파는데 과거에 사들인 거에 비해서는 세 발의 피죠. 그죠? 어, 오히려 거래가 안 일어나고 있다. 하이닉스도 오늘 조금 빠졌는데, 그죠? 연 이틀 동안 한 사백오십만 주 사들이더니 오늘 좀 조정을 보고, 그러니까 오히려 미국에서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올라가면서 이 반도체 주들이 올라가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힘을 못 쓰고 있는 거예요. 이 차 전지에 밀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작전을 짜야죠. 언젠가는 그러면 다시 끌어올릴 거 아닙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상승을 못했잖아요. 상승을 못했다 그래서 큰 폭의 하락, 폭락 이런 게 있을 수가 없죠. 왜? 전 세계가 다 상승하고 있는데. 오늘 항생지수가 꽤 큰 폭으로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밑으로 쭉 밀렸잖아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 어. 그거 보고도 제가 어 이거 그냥 조정인데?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비중을 늘려야겠다 그 생각이 든 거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 그죠? 또 계속 팔아요. 포스코 홀딩스 계속 팔거든요. 오늘도 거진 사십오만 주, 오십만 주 가까이 팔았어요. 이것만 해도 삼천억이에요. 그죠? 이것만 해도. 한 사십오만 주만 팔아도 이것만 삼천억이거든요. 오늘 외국인들이 얼마 팔았습니까? 음, 코스피에서 금액으로 치면 이천구백억. 그죠? 그것도 막판에 처음에 마구마구 팔다가 동시호가 세 시 근처에 와가지고 갑자기, 그죠? 두 시 삼십 분부터 세 시까지 거의 천억 가까이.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왜 여기서 여기 천억이 나왔냐는 거죠. 그죠? 여기서 두 시 삼십 분부터 세 시까지 거의 천억을 다 때려 박았거든요. 이상하다. 이게 무슨 돈일까? 그죠? 음. 가지고 종가에 봤더니 거진 삼천억. 저거 하나, 이거 하나예요. 그죠? 포스코홀딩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이게 삼십만 원짜리가 지금 육십만 원이 돼 있거든요. 그 외국인들이 지금 이익 실현하려고 현안이 돼가지고 팔아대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엄청나게 팔아댔으니까. 여기만 봐도. 그죠? 칠월 이십사일 날 백만 주, 이십오일 날 이백만 주, 이십육일 날 백만 주. 그죠? 이때가 육십만 원대예요. 육십만 원 위에서는 무조건 팔고 있어요. 얘네들 지금. 이익 실현하려고. 이거 판 것만 지금 외국인 매도세로 다 잡혀버리면 이게 아우가 딱 맞아요. 외국인들은 지금 뭐 판다든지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지금 외국인들 비중 있잖아요. 외국인들 매수 매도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주도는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중요하게 보고 외국인들의 어떠한 패턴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게 하나도 안 맞는다. 어, 그래서 이거 보지 말자 그랬잖아요. 그죠? 보지 말자. 볼 필요가 없다. 이거 지금. 이거, 이거 하나도 안 맞는다, 지금. 어, 언젠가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겠지만 그때까지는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차트만 보자. 어.
그리고 선물도 오늘 큰 변화가 없어요. 음, 오히려 지금 선물이 만기 누적으로 치면 아직도 이만 오천 개나 남아있거든요. 이만 오천 개나? 이거 언젠가는 털어야 돼요. 그죠? 어, 이거 털려고 그러면 주가 상승을 하겠죠. 이거 주가 상승시키면서 이거 털면서 주가 상승을 시킨다? 그러면서 전고를 뚫는다? 이 희망적이죠. 단 하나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는 거, 저기 뭐야, 꼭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급격한 폭락이 나오느냐, 이게 문제거든요. 어, 폭락이 안, 안 나온다는 전제. 어, 급격하게 하락할 수 있는 지금 여건이 없잖아요. 미국도 인플레이션에 멀어지고, 어? 그 다음에 그 유럽도 인플레이션에서 점점 멀어지고, 그렇다고 하면 우리 한, 우리나라 주가가 나쁠 이유가 없죠. 게다가 항생이라든지 중국도 주가가 상승하는 추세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우리나라 국내 내부적으로 어떠한 악재가 나온다 그러면 그 상황이 달라지는 거고, 갑자기 이 차 전지에 악재가 나와서 이 차 전지주들이 다 폭락을 해버린다 그러면 그것도 또, 어, 그 예상 밖의 일이 돼버리는 거고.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요, 우상향이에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음, 그리고 본 김에, 어, 거래대금이 다시 오십오 조, 어저께, 아, 금요일날 오십오 조까지 집었고, 그죠? 그리고 포스코, 아, 에코프로비엠, 오, 외국인들이 뭐 팔거나 사거나 뭐 그러진 않았어요. 어, 근데 저는 지금 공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시 고점까지 왔거든요. 그거는 이따가 한번 잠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오늘 요걸 봤거든요. 아, 오늘도 십구 조, 그죠? 어, 코스피 십구 조. 어, 비중이 꽤 늘어났어요. 개미들. 개미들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코스피 쪽에서. 이거 좋은 거죠. 그죠? 좋은 거죠. 어? 좋은 거예요. 과거에 뭐 십 조, 십오 조, 십 조에서 십오 조 사이에 왔다 갔다 하던 게, 그것도 왔다 갔다 하던 게 주가 상승이고, 주가가 하락할 때는요, 십 조 미만이었어요. 뭐 구 조, 십 조, 팔 조 뭐 요럴 때 하락이잖아요. 그죠? 십구 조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코스피가 괜찮다. 갑자기 폭락을 한다? 이런 거 없을 거예요. 어. 우리나라에 큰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코스닥, 오히려 코스닥의 문제예요. 오늘 십육 조, 거의 십칠 조로 떨어졌거든요. 얘 십, 이십 조 미만으로 떨어지면요, 위험해요. 어, 위험해요. 폭락할 때가 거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누가 끌어올렸어요? 개미들. 개미들이 그러면 보글보글 끌어가지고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거래 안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한 번 충격 딱 가면 이거 그냥 우르르 무너지는 겁니다. 어, 과거에 그랬으니까. 과거 패턴이 있잖아요. 요거 이제 제가 공매, 공매도를 좀 치려고 곱버스를 사, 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내일이나, 아, 이번 주 내에는 비중이 좀 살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비중을 많이 실진 않고, 많이 실어야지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는 한번 쳐볼까? 어, 추세적으로, 추세가 그렇게 형성이 되는 것 같고.
그러면 우리 장이, 우리 장 보면 우리 장은 뭐 그냥 지키면 돼요. 어, 가면 돼요. 전고 뚫기만 기다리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미국이라든지 나스닥이 또 오늘 저녁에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나스닥도 사실 뭐 어저께 방송드렸지만 뭐 전고 뚫을 것 같아요. 어, 그죠? 유럽이 전고 뚫고 인플레이션이 완화됐다는 그것만으로도 전고 뚫죠. 왜? 기업 실적이 지금 다 좋잖아요. 그죠? 기업 실적이 좋으니까. 오히려 지금 기업, 유럽 같은 경우는 기업 실적이 안 좋거든요. 어, 국가 경쟁력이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그런데도 주가는 계속 상승하고 있잖아요. 그죠? 미래 자원을 끌고 오는지 무슨 이유가 있는지 내부적인 사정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판단이 안 쓰지만, 그래도 유럽 같은 경우는 경제 성장률이 계속 뚝뚝뚝 떨어지고 있는데도 주가는 상승. 그죠? 미국은 경제 성장률이 뚝뚝뚝 올라가고 있고 기업 실적도 뚝뚝뚝 올라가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멀어지고, 그죠? 상승할 수밖에 없죠. 오늘 조정 받는다 그래도 얘는 무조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십일 라인, 이십일선만 딱 지킬 겁니다. 그죠? 이십일선 지킨다고 했던 게 전에 전고였잖아요. 그죠? 벌써 이만 칠 올라왔어요. 이게 떨어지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십일선 무너지면 그때 가서 고민을 해보는 거고, 그거 무너지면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비중이 실렸어야 되는데 왜 거래가 안 됐는지 아쉽다. 그리고 이제 항생을 한번 봐야죠. 항생. 항생. 아, 잘 올라가다가 윗꼬리 달고 훅 내려왔잖아요. 야, 이게 위험하다. 이거 차트만 보면 되게 위험한 거예요. 야, 이거 다시 예전으로 폭락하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어, 그죠? 이거 차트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 그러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제가 이거 볼 때 그걸 보잖아요. 볼린저 날려가지고 보잖아요. 볼린저 날려가지고 보면 항생 overshooting 났잖아요. <laughs> 그죠? Overshooting 나면 분명히 조정 온다 그랬잖아요. Overshooting 난 거예요, 오늘. 어, overshooting 난 거예요. 어, 그래서 조정 온 것 뿐이에요. 네. 그죠? 그러면 상해. 그죠? Overshooting 났잖아요. Overshooting 나니까 조정 온 것 뿐이에요. 그죠? 어, 가다가 다시 상승하면 되잖아. 이거 갑자기 이렇게 빠진다? 없어요. 어, 그죠? 어떠한 지표도 지금 뭐 과열 지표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항생도 과열 지표 하나도 없잖아요. 단순하게 어? 알에스아이하고 엠에이씨디만 딱 날려봐도 과열 지표 없잖아요. 그죠? 그냥 overshooting 어, 조정해야 된다. 이거 두 번째 칸 넘어가고 세 번째 칸까지 가잖아요. 상승 세 번째 칸, 요 끝, 끝에 라인, 요 라인까지 가면요, 기계들이 알아서 막 정리를 하게 돼요. 어, 어, 기계들이. 과, 과매수, 과매도 이거 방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 투심이 한쪽으로 싹 쏠려버리면 장기적인 우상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 있죠. 우리가 저 주식할 때 개별주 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갑자기 급하게 올라가는 거는 급하게 떨어진다. 그죠? 그래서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급하게 올라가는 거 안 좋아하고 천천히 올라가는 거. 이렇게. 그죠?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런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과열 구간에 오면 쳐가지고 밑으로 떨어뜨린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거죠. 어? 뭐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 그죠? 상승 구간이다. 이런 것 뿐이에요. 근데 이걸 봐야죠.
어, 제가 이제 코스닥을 좀 곱버스를 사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내일 만약 상승한다 그러면요, 과열 구간이에요. 그죠? 두 번째 라인 지나가겠죠? 이 밑에 있어도 문제예요. 왜? 지금 얘는 문제가 뭐냐면 전고예요. 전고의 가장 강력한 어, 매물대가 여기 형성돼 있는 거거든요. 이거, 이거 뚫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 이걸 뚫고 진짜 거래량 실리고 거래대금 실리면서 뽕 뚫려가지고 진짜 내일 양봉을 이렇게 만든다 그러면요, 주도는 인정을 하죠. 어, 이거는 찐이야. 근데 그게 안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과열 구간이거든요, 지금이. 어? 자, 여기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여기하고. 그죠? 당장 내일부터 뭐 하락을 한다, 주가가 쭉 빠진다 그런 거 떠나가지고, 그죠? 알에스아이도 거진 상당 부분까지 와가지고 조정받으면서 조정받았죠. 그죠? 얘 상당 부분이 왔다가 조정받고 있죠. 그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엠에스씨디가 비슷한 패턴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과열 패턴. 그러니까 이게 엠에이씨디가 더 상승해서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어, 올라갈 수도 있는데 과거에 여기 부분을 봤더니 과열 구간이네? 그러면 여기가 마지노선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라인에 지금 붙어 있거든요. 이걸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가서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곱버스를 사가지고 언제 정리를 하느냐? 전고 뚫으면. 그러니까 전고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곱버스 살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거고, 그죠? 손해볼 확률이 적어지는 거죠. 어. 그럼 만약 요 근처에서 샀다가 요거를 뚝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서 던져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어. 오히려 저는 전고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야, 이거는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젊은 사람들의 어, 패턴이라든지 이런 거를 우리들이 이해를 못할 뿐이지 주식에는 벌써 그런 어떠한 현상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어, 그런 어, 지금 어, 준비가 돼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진짜 찐 상승해서 막 상승할 수도 있어요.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죠? 이해가 안 되니까 뉴스를 들어도 이해가 안 돼. 저 시가총액 이십억짜리가 삼십억, 아, 이십조짜리가 삼십조 되, 삼십조 되는데 일주일도 안 걸렸어. 어? 그렇게 돈이 불어나고 그렇게 자본이 불어나도 가능한 건가? 그거를 거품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다, 없는 건가? 그거를 거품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왜 거품이 일어나는데도 과열이 안 일어나지? 뭐 이런 의문점. 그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이 아니라 다른 세상이라 그러면, 그러면 이해를 해야죠. 그래가지고 전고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고가 딱 요거 과열, 과열 그 벤, 저 뭐야, 볼린저 밴드 과열 구간이잖아요. 요거 뚫고 올라갔을 때 그때 가서 고민해보면 되는 겁니다. 어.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일단은 곱버스를 한번 치고 싶어요. 한 십 퍼센트만이라도 곱버스를 한번 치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내일 봐가지고, 어, 곱버스를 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번 주는 조금 코스닥이 스펙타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환율이라든지 뭐 위안화, 위안화 잠깐 볼게요.
뭐 다른 지표가 조금 많이 흔들리고 있긴 한데, 뭐 환율이 갑자기 또 상승을 했어요. 위안화가. 그죠? 근데 차트상으로는 어 그냥 여기 수치상으로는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갔거든요. 근데 차트상으로는 별로 그렇게 올라간 느낌도 안 들죠. 그죠? 위안화가. 또 달러 지수도 그냥, 음, 그냥, 음. 그리고 금리가 다시 미국 제 십 년물 금리가 다시 상승하는데, 상승하는데 아직까지는 그 사 퍼센트대, 그 사 퍼센트 밑에 딱 걸려 있거든요. 그죠? 요것도 어떻게 반응할지 그것도 봐야 되는 거고. 그죠? 그래요. 그래가지고 오늘 미국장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어떻게 그 해석이 되는지에 따라서 또 다, 달라질 것 같은데, 미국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갑자기 폭락을 한다? 이런 뉴스가 나올까요? 뉴스가 나와도 잡아, 잡아먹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는데 무슨 지표하고 지, 저 지표 그 무슨 뭐, 뭐 오늘 뭐 나오나요? 하여튼 그 지표 이제 안 보기로 했는데 그런 지표들이 이제 무, 무의미하다는 거죠. 과거로 이제 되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씨피아이 지표, 미국 씨피아이 지표를 관심 있게 본다든지 에프오엠씨 회의를 관심 있게 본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좀 멀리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오히려 지금 우리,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우크라이나에서 나오는 뉴스라든지, 그죠? 그 중국 내부 상황이라든지, 그죠? 그 다음에 일본, 일본 중앙은행, 이거 분명히 언젠가는 문제가 될 거예요. 어, 이제부터 일본이 죽게 생긴 거예요. 겉으로 표면적으로는 얘기를 안 하더라도, 그죠? 우에다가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이 상태로 장기로 못 간다. 그래가지고 그 사월 달에, 어? 일본은행 비오제이 총재로 오면서 그 말을 했어요. 분명히 금리 건들 것이다. 근데 그게 언젠지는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아, 일본도 코로나 따라가는구나. 어, 어차피 어, 어쩔 수 없구나. 정치권의 영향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와이씨씨 움직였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 움직였다고 하면 과거 같았으면 요동을 쳤을 텐데 이거 하루짜리, 딱 하루짜리로 끝난 거예요. 어. 근데 그게 장기적으로 간다? 어느 순간에는 그게 트리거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하락의 트리거. 그죠? 그리고 기업 실적이 계속해서 좋을 수는 없다라는 거. 그죠? 우리나라도 지금 휴가 시즌인데 휴가들 잘 안 가요. 어. 뭐 제가 휴가를 안 가가지고 그 현지 상황은 잘 모르겠는데 뭐, 뭐 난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뉴스 나오는 거 보면 여행 오면 뭐 여행 경비를 좀 지원을 해준다? 아니면 숙박비를 좀 지원을 해준다? 근데 이런 게 있죠. 사람들이 휴가를 안 가는데 아니, 돈이 없어서 안 가는 거예요. 쉽게 해가지고. 귀찮아요. 어. 그 저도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 돈 들여서 거길 뭐 하러 가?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될 수 있으면 해외로 나가려고 그래요. 어. 일본이나 태국이나 베트남 가잖아요. 우리나라 여기서 사 먹는 음식보다 훨씬 질 좋고 퀄리티 좋고 서비스 좋은 음식을 더 싼 가격에 먹는 거예요. 비행기값 빼고도 다 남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외국으로 가려고 하니까 제주도에서 지금 난리 났잖아요. 그죠? 그런 현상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사람들은 아 그냥 날도 덥고 귀찮고 뭐 주돈처럼 귀찮고 안 갈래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돈이 없어서 안 갈 수도 있거든요. 어, 그죠? 왜? 고금리에. 어저께 제가 이제 보라고 한 방송 있잖아요. 그 방송에서 금리에 대해서 얘기 나오잖아요. 미국이 주택금리가 저렇게 버틸 수 있고 미국 그 부동산 가격에 버틸 수 있는 게 고정금리. 삼십 년 만기 국채 연동돼 있는 고정금리. 그게 지금 삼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제 신규로 받으려고 하면 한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 금리 상승 전에 받았던 그 금리는요, 삼십 년 고정이니까 우리나라는 삼십 년 고정이 없습니다. 그 미국에서 삼십 년 고정이니까 그때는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많아야 삼 퍼센트대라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금리가 올라간다 해서 그 사람들이 부하가 걸리질 않죠. 어, 돈 쓴 심리는 똑같죠. 그러니까 부동산이 저렇게 버티는 거고, 우리는 금리가 이 퍼센트짜리가 갑자기 육 퍼센트가 돼버리니까 백만 원, 이자로 백만 원 내던 게 삼백만 원이 돼버리니까 죽게 생긴 거죠. 돈이 없어요. 가계부채는 계속 늘어나는 거고 어느 순간에는 이게 현실화 될 겁니다. 그때를 우리가 이제 대비를 하는 것 뿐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잠깐 저도 이제 나갔다 들어와가지고 많이 확인을 못했는데 사실 뭐 지금 뭐 갑자기 내일 폭락을 한다 이런 두려움은 없어요. 오히려 그냥 몰빵을 해버리고 잠수를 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어, 근데 주돈이 그렇게 해버리면 이상하게 주가가 거꾸로 움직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레버리지를 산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어, 주돈이 아주 아주 어, 조금씩 조금씩 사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사면 또 주가가 폭 빠질까봐. 그렇습니다. 그 지금 유럽 같은 경우는 그죠, 유로스톡스가 삼 퍼센트, 프랑스가 사 퍼센트, 약간 강보합, 음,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고요. 지수는 미국, 그죠? 응? 이거 본장 열려봐야지 알죠? 어, 그리고 항생, 뭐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그죠? 에코프로가 구 퍼센트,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십이 퍼센트, 에코프로비엠이 이 퍼센트. 야, 진짜 오늘도 열일했네요. 금양이 다시 십팔 퍼센트. 아, 네이버. 야, 네이버 이거 올라간 거 참 올라갈 것 같았어요. 아, 이 금요일날 막 맥이 붙는데, 아, 이게 눈에 보였는데, 이 네이버하고 카카오 맥이 붙는 게 보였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미국에서 인터넷주가 지금 다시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맥이가 붙는 거 아닌가? 그죠? 근데 이상하죠? 성장주는 금리가 올라가면 약한데, 오히려 지금은 성장주들이 더 강세를 띠고 있는 이 희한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원자재, 그죠? 따끈따끈하죠? 어. 그냥 이게 멀리서만 보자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너무 올라간다, 이거. 아, 유가 한번 봐야겠는데? 어, 이거 왜 이렇게 올라가? 야, 기름.
아, 이거 왜 이렇게 뻗치지? 그죠? 아, 이게, 이거 아닌데? 이게, 이게 너무 뻗치는데? 좀 어디서 조금 이 박스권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박스가 형성이 되려고 그러나? 아, 이 전고가 여긴데, 그죠? 아, 팔십 퍼센트를 안 넘어가는 선에서 조금 조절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하, 그죠? 기름값이 높아지면, 아, 우리나라 참 안 좋은데. 음, 그러네요. 음. 그죠? 따끈따끈하고. 아, 이거 조금 유가는, 유가는 팔십 불에서 좀 멈춰줬으면 좋겠는데. 음, 그죠? 어, 그 커피값, 뭐, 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환율. 우리 그거 한번 볼까요? 어, 또 안전자산 중에 하나가 스위스 프랑이거든요. 스위스 프랑이 요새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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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네요. 괜찮다. 좋다. 음, 그죠? 주봉으로 봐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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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다. 괜찮다. 안정화되고 있다. 음, 그죠? 얘가 그냥 뿅 하고 올라가지만 않으면 괜찮다. 뭐, 스위스 프랑은 한참 그 후행 지표니까, 음, 선행 지표가 아니거든요. 완전 후행 지표니까. 얘가 갑자기 그냥 봉이, 양봉이 쭉 쓰면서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무조건 곱버스 사면 되는 거예요. 어, 그렇다. 음, 채권도, 아, 우리나라 채권이 오늘 조금 올라가던데, 미국 채권 올라가서 그런가? 그죠? 오 년물이 일 점 사팔 퍼센트 올라갔고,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어, 국채금리가, 유럽도 좀 올라가고, 국채금리가 좀 올라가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것 때문에 주가가 움직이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 아, 아, 뭐 오늘, 또 오늘 저녁에 미국이 또 어떻게 되는지 그걸 봐야겠죠. 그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뭐 할 게 있나요? 음, 음, 그죠. 외국인들의 매수세만 조금 붙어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됐다. 그렇습니다. 주도는요, 어, 현재, 어, 코스피 사십 퍼센트, 나스닥 이십 퍼센트 매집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게요. 끝!